민주티비 먹방.
먹방. 자, 콜라 맛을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얘기해봐.
음. 맛은 그거 곰젤리에 거기 콜라맛 나왔잖아.
음, 음,
그 맛.
음. 곰젤리 콜라 맛?
응.
곰젤리?
곰젤리에 뭐 새로 나온 거 있는데,
음, 음. 곰젤리면은 뭐냐?
아니, 왕지렁이하고 이거 나왔잖아.
곰젤리가 뭐지?
곰젤리 몰라?
그거 할, 할라, 뭐지?
음, 맛있다.
이름 모르겠다.
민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댓글 달요. 나는 빨간색이 제일 맛있어.
아이샤?
응, 응.
짱샤? 하리보 아니야, 하리보? 하리보 젤리?
그리고,
하리보 젤리 콜라 맛?
음, 이건 아니다.
알았어. 알았어.
음, 자, 또 여기, 짠! 늘어났다. 젤리가 늘어났어. 음,
젤리가 늘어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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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무슨 맛이야?
맛있어.
무슨 맛이냐고?
그냥 맛있네.
그냥 맛있다고? 야, 그냥 맛있으면 어떡해.
응. 왕꿈틀에 그거 있잖아.
너도 할래?
왕꿈틀에 그거.
응.
그거 뭐였지?
목소리 나와도 돼.
왕꿈틀에 그거 왕지렁이.
왕지렁이 맛이야?
왕지렁이 콜라잖아. 그 맛.
어. 왕지렁이 콜라 맛이랑 똑같아?
거기에다가 고래밥 그 가루 그, 그거를 섞여서 먹는 맛이야.
응, 응, 응. 고래밥을 섞어서 먹는 맛이라고?
고래밥 가루.
고래밥 가루? 맛 이상하겠다.
자, 쭉.
예.
빨리 끊어줘. 오케이, 잘랐다.
끊어서 먹어야 돼?
음, 맛있다. 이거는 약간 나뭇잎 맛.
음, 음.
이거 또 다른 맛도 맛.
마이구미 먹어보세요.
말고에 또 먹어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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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맛있냐?
자, 그럼 빨간 색깔도 맛볼게요. 음, 음, 맛. 민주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맛있네요.
맛있어? 아, 침고요.
짱!
<laughs>
여기에 노란 색깔도 있으니까 이것도 먹어볼까요? 뜯어주세요.
아!
안 뜯어집니까? 가위로 뜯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사과 맛이랑요, 복숭아 맛이랑 포도 있대요.
음. 노란색도 있네.
노란 색깔이 사과래요.
음.
음. 음, 사과가 참 맛있네요.
참 맛있어. 무슨 맛이야?
근데 사과 맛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건 무슨 맛이나?
난 이거 처음에 망고인 줄 알았거든?
음.
근데 망고가 아니었어.
그럼 뭐였어?
사과였어.
사...
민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댓글 달아요.
땡!
음.
그거는 짱샤.
아니, 짱셔가 맛있어. 포도도 맛있어.
포도도 맛있어? 그것도 짱샤야?
포도가 맛있어, 생각보다.
포도가 맛있어?
응.
무슨 맛인데?
그냥 포도 맛.
포도 맛이야?
한번 먹어볼게.
음.
음, 청포도 느낌 정도.
청포도?
응.
야, 보라색인데?
청포도 느낌 나.
청포도 느낌 나?
응. 너무 맛있네요. 젤리 먹다 보니까 젤리 양이 줄었어요.
슬퍼?
응.
<laughs>
음.
음.
자, 오늘은 젤리 먹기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젤리 먹기 끝! 이렇게 해야지. 끝!
끝.
음.
아, 거꾸로. 끝.
음. 다음에 또 봐요.
어, 뭐야.
빠빠이.
어? 아, 뭐야. 거꾸로. 아, 아, 거꾸로.
빠빠이.